우리가 사업을 하는 첫 번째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함이잖아요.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먹고 살기 위해 하는 사람도 있고 돈을 많이 벌려고 사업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적게 벌든 많이 벌든 일단 벌면 되는데 못 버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게 문제지. 한마디로 적자가 나거나 쫄딱 망하는 거. 그러면 에휴, 나 같은 게 뭔 사업이야, 그냥 직장이나 다닐걸, 이런 생각이 들게 마련이에요. 근데 더 비극적인 건 마누라가 와일드한 성향이면 처맞는 건 물론이고 바로 이혼이야. 그 중에서 실패를 발판 삼아서 다시 재기를 하는 분도 있긴 한데 그렇다고 또 뭐 잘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. 그만큼 사업이나 자영업 하는 사람은 마음이 편할 날이 없어요. 고객 신경 쓰랴, 직원 신경 쓰랴, 또 진상 고객도 있고 진상 직원도 있어요. 매장에 물이 새거나 시설물이 고장나기도 하고 돈이 없어서 임차료라도 밀리기라도 하면 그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죠. 또 24시간 사업은 어때요? 퇴근해도 밤에 편하게 못 자. 잠을 자다가도 매장에서 전화가 오면 바로 달려나가야 돼요. 제가 산후조리원 할 때 새벽에 보일러가 몇 번 고장난 적이 있었어요. 그것도 한겨울에 난리가 났죠. 당장 안 고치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. 출산 후에 산모는 선풍기 바람만 맞아도 산후풍 걸린다는데 한겨울에 보일러가 안 돌아가 봐. 경영자 입장에서는 그 심정이 어떻겠어요. 그때 진짜 내 심정이 지구 반대편으로 도망가고 싶더라고. 게다가 낮이면 보일러 기술자가 금세 오기라도 하지. 새벽인데 기술자가 금방 와요. 그러다가 시간이 지체돼서 조리원 추워지면 산모들 난리 나고, 그러면 인터넷에 글 올라오고 산후조리원 그대로 망하는 거예요. 고정비용 장난 아니잖아. 모텔 사업은 안 그래요. 제가 아는 모텔 사장은 한겨울에 보일러가 2번이나 고장났어요. 그것도 크리스마스 이브 때. 아니, 크리스마스 이브면 연인들이 한창 모텔에서 떡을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 뜨거운 물이 안 나오니 얼마나 난리가 났겠어요. 남자들 지금 한시가 급한데. 그리고 또 다른 모텔 사장은 자기 모텔 사업하는 동안 모텔에서 2명이나 자살했대. 아니, 무슨 모텔이나 펜션 사업하는 사람은 고객이 자살할까봐 걱정까지 하면서 사업해야 되냐고. 사업을 할 맛이 나겠어요. 또 드물긴 하지만 화재 사고도 충분히 가능한 리스크고 인명피해라도 나봐요. 아무리 보험 가입했어도 그 이후에 영업이 안 돼요. 사람 죽은 곳에 누가 와요? 그냥 망하는 거지. 사업이란 게 그래요. 아무리 전문성이 뛰어나도 운 나쁘면 이런 일이 일어나요. 왜 옛날에 어떤 분이 고깃집을 했는데 마침 구제역이 돌아서 망하고, 그래서 치킨집을 했는데 조류독감 돌아서 망하고, 실제로 한 사람한테 벌어졌던 일이라고 해요. 사업이라는 게 성공할 경우의 수가 서너 가지라면 망할 경우의 수는 100가지가 넘는다고 봐요. 그래서 전문성과 경험이 상당히 필요한 거고. 그럼 사업을 했을 때 장점은 뭐냐? 뭐긴 뭐예요. 돈 많이 버는 거지. 돈을 많이 벌면 장점이고 못 벌면 단점이지 뭐.
다음, 직장인의 장점. 아시다시피 직장생활도 전쟁터예요. 하지만 사업하는 사람보다는 나은 게 일단 책임을 덜 진다는 거. 만약에 본인이 중대한 실수를 하더라도 자기가 회사에서 질 수 있는 책임은 회사 그만두는 게 전부예요. 사업하는 사람이 실수하면 그게 적자로 직결되잖아. 근데 직원이 돈까지 책임지는 경우는 거의 없죠. 그리고 주말에 쉰다는 거, 이 정도가 대표적인 장점이겠네요. 그리고 직장인의 단점으로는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긴 하지만 나이를 먹은 후가 문제라는 거. 이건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긴 한데 젊을 때는 눈높이만 낮추면 웬만해선 취업이 가능하잖아요. 근데 나이를 먹으면 눈높이와 상관없이 취업이 안 돼. 그렇다고 사업을 해본 경험이 없는데 나이 먹어서 뭔 사업을 하겠어요. 젊을 때 기술을 익혀놓지 않으면 퇴직 후가 상당히 위험해진다는 거. 그럼 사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? 본인이 도전이나 모험을 싫어하는 분들, 하루에 15시간 이상 일할 수 없는 분들, 토요일 일요일도 일할 자신이 없는 분들, 이런 생활을 10년 이상 할 수 없는 분들, 술을 지나치게 좋아하는 잠깐만, 아니 이거 무슨 약장수야? 이런 분들은 이 약 한번 먹어봐. <laughs> 아무튼 저는 이런 분들이 사업을 안 하는 게 적성에 맞지 않을까. 그럼 반대로 사업에 적성이 맞는 사람들은 누구냐? 남 밑에서 지위를 받는 것 자체가 짜증나고 나는 무조건 리더가 돼야 되겠다. 나는 무조건 야망이 크다. 정력이 막 흘러 넘쳐서 주체할 수가 없다. 이런 분이라면 사업을 하세요. 열정이 넘치는데 그 남 밑에서 해소가 되겠어요? 아니 사자나 호랑이가 우리 안에서 살 수 없잖아. 자기 야망에 맞춰서 화끈하게 가야지. 물론 지옥을 갈지 천국을 갈지 나는 모르지. <laughs>